예, 반갑습니다. 최준팀장입니다. 요번에 이제 영상으로 빠르게 소개할 현장은 대신센트럴자이에 설치한 안방 붙박이장 슬라이딩과 파우더장을 오늘 함께 같이 설계를 했습니다. 이 제품을 같이 설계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이게 이제 신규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안방 자체에 이제 파우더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 파우더장과 이렇게 슬라이딩장을 써야지만 여기 보셨을 때 침대 킹 사이즈의 공간이 요거밖에 안 남거든요. 그러니까 요 공간에서 이제 스윙장으로 하셨을 때는 상당히 쓰기가 불편하시기 때문에 슬라이딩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심도 있게 고민해 주셔가지고 저한테 의뢰를 했을 때 이제 슬라이딩장과 이렇게 파우더장을 같이 함께 이렇게 설계해서 시공을 했습니다. 파우더장은 기존에도 이제 뒤쪽에 벽이 이제 전기가 있어가지고 그 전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상부 이렇게 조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헤어드라이기나 고데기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콘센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매립을 해 드렸습니다. 여기 중간 서랍이라서 이 중간 서랍 밑에 똑딱똑딱 이렇게 하는 이제 스위치를 이렇게 설치했고요. 그 다음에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 많으신 거 이렇게 안에 깊숙하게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콘센트 쓰실 수 있고, 밑에도 이렇게 서랍을, 아니 밑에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침대하고 가장 가까운 곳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3통 총 200, 1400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자주 쓰시는 분은 이렇게 T 여기 정리 선반장으로 했고, 그 다음에 중간에는 롱코트장 형식으로 이렇게 방향했습니다. 여기에 서랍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맨 끝에는 이제 이불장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선반장과 요 위에 일단 옷걸이장으로 이렇게 형태로 시공을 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제 살면서 하는 집이라서 좀 나름 이제 고생도 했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감을 해서 이렇게 참 마음에 드는 현장이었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